안녕하십니까? 오늘 영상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인도 비즈니스 동향 분석으로 역풍과 순풍 사이의 항해, 글로벌 불황 속 인도의 회복 탄력성과 전략적 선택을 주제로 진행하겠습니다. 현재 인도는 외부의 압박을 강력한 내수와 선제적 개혁으로 상쇄하며 성장 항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핵심적인 역풍으로는 미국의 고율 관세 부과로 인한 수출 충격과 무역 적자 심화가 있으며 이로 인해 대미 수출이 급감하고 핵심 산업 생산이 십사 개월 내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순풍은 견고한 내수 기반의 경제 성장과 역대 최저 수준의 물가 안정입니다. 실제 주요 지표를 보면 이 분기 지디피가 칠 점 이 퍼센트 이상 성장했고 소비자 물가는 영 점 이오 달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인도는 이러한 상황에 전략적 항해로 대응하고 있으며 에프티에이 다변화, 에너지 공급망 재편, 구조적 경제개혁을 단행 중입니다. 특히 사 대 노동법 개혁 시행과 블룸버그 채권지수 편입 임박이 주요 정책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인도의 경제 현황은 상반된 지표들이 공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역풍 측면에서는 무역수지 적자가 사백십칠억 달러로 확대되었으며 핵심 산업 생산 증가율은 십사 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노동집약 품목의 대미 수출 감소율을 보면 섬유가 마이너스 십이 점 구 퍼센트, 공산품이 마이너스 십육 점 칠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서비스업 피엠아이도 오 개월 만에 최저치인 오십팔 점 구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순풍 측면에서는 예상 지디피 성장률이 이 분기에 칠 점 이 퍼센트에서 칠 점 사 퍼센트로 알비아이 전망치 칠 달러 퍼센트를 상회할 것으로 보입니다. 소매물가 상승률은 역대 최저치인 영 점 이오 퍼센트를 기록했으며 제조업 피엠아이도 오십구 점 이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전기차 판매 증가율은 전년 대비 플러스 오십칠 퍼센트를 기록하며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했습니다. 거세지는 외부의 파도인 역풍은 미국발 관세 충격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미국이 상호관세 이십오 퍼센트와 러시아산 원유 제재 관세 이십오 퍼센트를 합쳐 총 오십 퍼센트의 고율 관세를 부과하면서 인도 수출에 직접적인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 결과 섬유 의류 수출이 십이 점 구 퍼센트 감소하고 공산품 수출이 십육 점 칠일 퍼센트 급감했습니다. 핵심 시사점은 미인도 비티에이 타결이 지연될 경우 글로벌 바이어들의 주문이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 경쟁국으로 이동할 리스크가 증대되어 인도의 경쟁력 약화 우려가 커진다는 점입니다. 이어서 인도는 무역적자 확대와 주요 산업 둔화라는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무역적자 심화 측면을 보면 시월 상품 수출이 십일 점 팔 퍼센트 감소한 가운데 금수입 급증이 적자 확대의 주요 원인으로 작용하며 무역적자는 사백십칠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핵심 동력의 둔화 측면에서는 핵심 산업 생산이 광업 및 전력 부진을 주요 원인으로 십사 개월 만에 최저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서비스업 피엠아이도 폭우와 경쟁 심화를 주요 원인으로 오 개월 만에 최저치인 오십팔 점 구를 기록했습니다. 핵심 시사점은 강력한 내수 성장세에도 불구하고 수출 부진과 핵심 산업의 생산 둔화는 경제의 균형 잡힌 성장의 부담으로 작용하는 내수 수출 불균형을 초래한다는 것입니다. 제이 장인 순풍은 내수의 힘이 성장을 이끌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인도는 강력한 지디피 성장과 기록적인 물가 안정으로 그 저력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견고한 성장 엔진 측면에서 보면 이 분기 지디피 성장률은 칠 점 이 퍼센트에서 칠 점 사 퍼센트로 전망되며 이는 알비아이 전망치 칠 퍼센트를 상회합니다. 참고로 일 분기 성장률은 칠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전례 없는 물가 안정도 주목할 만한데 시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지에스티 감세 효과와 식품 가격 하락을 주요 요인으로 역대 최저치인 영 점 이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글로벌 기관들도 인도의 성장을 긍정적으로 전망하고 있으며 무디스는 올해 칠 달러 퍼센트 성장, 에스앤피는 에프와이 이십육 달러 육 점 오 퍼센트, 에프와이 이십칠 육 점 칠 퍼센트 성장을 전망하며 소비를 핵심 동력으로 꼽았습니다.
핵심 시사점은 높은 성장과 낮은 인플레이션의 조합이 인도 중앙은행에게 통화정책 운용에 상당한 유연성을 부여하며 경제 안정성을 높이는 핵심 요소라는 점입니다. 인도는 현재 세계의 공장으로 부상하며 글로벌 빅테크의 생산 기지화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애플은 에프와이 이십육 인도 생산 목표를 이백팔십억 달러로 확대하고 글로벌 아이폰의 약 이십 퍼센트를 인도에서 생산할 계획입니다. 삼성은 에프와이 이십오 수출 목표를 이십오 퍼센트 증대하며 글로벌 생산기지로서의 위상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포워드는 타밀나두 공장 재가동을 결정하고 차세대 엔진 생산에 삼백이십오억 루피를 투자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투자 확대에 힘입어 시월 제조업 피엠아이는 지에스티 인하와 기술 투자에 힘입어 오십구 점 이로 상승하며 회복세를 보였습니다. 미래를 향한 질주도 인도의 강력한 순풍입니다. 전기차 시장의 폭발적 성장이 눈에 띄는데 시월 전기 승용차 소매 판매는 전년 동기 대비 오십칠 퍼센트 급증했으며 타타모터즈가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정부도 연비 규제에서 소형차 지원 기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통신기술의 주권 확보 및 혁신을 위해 안보 강화를 위해 중국계 위성 사용을 제한하고 자국 위성 활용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휴대폰 위성 직접 통신 서비스 도입 추진을 통해 원격지 통신 혁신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전략적 항해는 미래를 위한 과감한 선택인 대대적인 구조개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 대 노동법 개편이 공식 시행되었는데 오 년간 준비한 사 대 노동 코드가 핵심 내용입니다. 기업에 미치는 영향으로는 정리해고 사전 승인 기준이 근로자 백 명에서 삼백 명으로 상향되어 인력 운용 자율성이 대폭 확대되었습니다. 한편 델리 고법은 외국인 근로자도 이피에프오, 공제기금에 의무 가입해야 한다고 판결했습니다. 또한 디지털 개인정보 보호 규정이 본격 시행되면서 기업들은 십팔 개월 내 동의 기반 데이터 관리 체계로 전환해야 하며 빅세일 등 스팸성 마케팅이 대대적으로 규제될 예정입니다. 인도는 전방위적 무역 협상을 통해 공급망 다변화와 실리 외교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전략적 파트너십 강화를 위해 미국과의 양자무역협정 일 단계 타결이 임박했으며 뉴질랜드와의 에프티에이 최종 타결도 임박했습니다. 페루 및 칠레와는 에프티에이 협상에서 실질적 진전을 이루며 핵심 광물 및 제약 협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내수 수요 대응을 위해 중국산 전자부품, 신발 등 제품 수입 승인 절차를 신속히 재개하고 있으며 중국계 합작투자 심사기간도 단축되는 분위기입니다. 핵심 시사점은 인도가 특정 블록에 얽매이지 않고 국익 극대화를 위해 다자간 에프티에이와 양자관계 개선을 동시에 추진하는 유연하고 실용적인 대외 정책을 구사한다는 점입니다. 에너지 안보 강화를 위한 전략적 피벗도 중요한 선택입니다. 미국의 대러 제재 여파로 십일월 러시아산 원유 인도향 선적량이 전월 대비 삼분의 일 수준으로 급감하면서 러시아로부터의 전환이 가속화되었습니다. 인도는 이에 대한 대안을 확보하는 전략적 피벗을 단행하여 중동과는 최초의 연간 엘피지 공급 계약 연 이백이십만 톤을 체결하고 중동 산유국 비중을 확대했습니다. 또한 십일월 미국산 원유 공급량은 사상 최대 수준에 근접했습니다. 핵심 시사점은 인도가 미국의 대러 제재에 신속히 대응하며 에너지 공급망을 재편하고 있으며 이는 대미 관계 강화 및 걸프 지역 의존도 조절이라는 전략적 목표를 포함하는 지정학적 리스크 관리라는 점입니다. 인도는 철강 산업 정책에서 규제 완화와 미래 대비 사이의 정교한 균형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소비자 및 수입자를 위한 수입 규제 완화를 위해 간소화된 신규 등록 시스 도입, 비큐씨오 등급에 대한 엔오씨 폐지, 쉰다섯 개 등급의 품질 관리 명령 일시 중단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내 생산자와 소비자 간 이해관계를 조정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한편 생산자 및 수출자를 위한 수출 경쟁력 강화를 위해 약 스물다섯 개 기업의 저탄소 철강을 인증하는 그린스틸 인증서를 발급했습니다.
핵심 목적은 이유의 탄소 국경 조정 제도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것입니다. 항해의 결과는 금융시장의 기회와 리스크로 이어지며 루피화의 향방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기회는 블룸버그 글로벌 종합채권지수 편입 임박이며 편입 시 약 이백오십억 달러의 글로벌 패시브 자금 유입이 예상되는 막대한 기회가 있습니다. 위험 요소는 비티에이에 달린 루피화의 운명입니다. 시나리오 일은 미인도 비티에이 조속 타결 시 일 달러에 팔십팔 루피 수준까지 강세가 가능하며 시나리오 이는 협상 지연 시 일 달러에 구십에서 구십 점 오 루피 수준까지 약세가 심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인도의 회복 탄력성이 외부 충격을 상쇄할 만큼 강력한가에 대한 질문이 남습니다. 주요 역풍으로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미국 관세, 마이너스 사백십칠억 달러 무역 적자, 핵심 산업 생산 둔화가 있습니다. 반면 주요 순풍은 플러스 칠 점 이 퍼센트 이상 지디피 성장, 플러스 영 점 이오 퍼센트 역대 최저 물가, 애플, 삼성 등 글로벌 생산기지화, 전기차 시장 오십칠 퍼센트 성장, 이백오십억 달러 채권 자금 유입 기대입니다. 이에 대한 핵심 대응 전략은 사 대 노동법 개혁 시행, 에프티에이 네트워크 확장, 에너지 공급망 다변화입니다. 결론입니다. 인도는 폭풍우를 견디는 것을 넘어 스스로 항로를 개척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불확실성은 상수가 되었지만 인도는 강력한 내수 경제와 과감한 구조개혁을 통해 외부 충격에 대한 내성을 키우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무역 지표의 변동성보다 더욱 주목해야 할 것은 노동, 데이터, 에너지, 산업 정책 전반에 걸쳐 나타나는 장기적이고 구조적인 체질 개선입니다. 인도가 단순한 신흥시장을 넘어 글로벌 공급망 재편과 지정학적 변화의 파도 속에서 자신만의 성장 서사를 만들어가는 전략적 거점으로 부상할지 지켜봐야 하겠습니다.